선생님, 지난 주말에 가족들과 바닷가 펜션에서 놀다 왔는데요. 사전에서 펜션을 찾아보니깐 연금이라는 뜻이 나오던데 펜션은 숙박업소라는 뜻이 아니었나요?
펜션은 우리나라에서 잘못 사용되고 있는 용어 중에 하나야. 영어에서 펜션은 연금이라는 뜻이 되고 프랑스어에서는 저렴한 작은 호텔이라는 뜻으로 활용돼.
혹시 우리나라의 펜션은 프랑스어와 관련이 있는 건가요?
정확한 유래는 알 수 없지만 그렇다고 봐야 할 것 같아.
그러면 펜션은 어떻게 만들어진 단어예요?
펜션은 매달리다, 매달다, 계산하다라는 어원에서 만들어졌는데 펜션의 뜻에는 계산하다라는 의미가 적용돼. 펜션은 은퇴한 군인이나 선원에게 정부가 나이나 장애를 계산해서 일정 기간 동안 생활에 필요한 돈을 지급해주는 것이라는 의미에서 연금이라는 뜻이 돼. 철자적인 결합은 간단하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수 있어. 참고로 우리나라의 국민연금은 National Pension Service라고 부르고 있어.
연금이라는 뜻은 이해가 됐어요.
프랑스어에서 펜션은 머무는 기간 동안 숙식에 대한 비용을 계산해서 지불해야 하는 것이라는 의미에서 하숙이나 기숙학교를 지칭했었어. 이것이 프랑스어에서는 팡시옹이라고 불렸는데 나중에는 여행객들에게 숙식을 제공하는 저렴한 작은 호텔이라는 뜻으로도 이어진 거야. 아마도 우리나라에서는 프랑스 시골 지역의 숙박업소인 팡시옹을 영어식 발음으로 잘못 적용했기 때문에 펜션이라고 불리게 됐다고 판단돼.
그러면 펜션이라고 하면 외국 사람들은 못 알아듣나요?
맞아, 못 알아들어. 펜션이라고 하면 연금에 대해서 이야기한다고 생각할 거야.
그러면 우리나라에 있는 펜션을 영어로는 어떻게 불러야 되는 거예요?
방은 개별적이지만 부엌이나 화장실을 공동으로 쓰는 곳은 게스트하우스. 한 집의 모든 시설을 빌려서 사용하는 것은 full rental house, 그리고 빌릴 수 있는 시골의 작은 집을 rental cottage라고 하니깐 우리나라의 펜션 개념은 full rental house나 rental cottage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어.
아, 이것도 확실하게 이해했어요.
이번 내용은 읽으면서 이해하는 영어 단어 1편을 참고했어요. 이해하면서 공부하는 영어 학습에 관심 있으시면 더보기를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암기하기 어려운 단어를 남겨주시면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